쭈니 튜브. 캠핑장 가요, 캠핑장.
고고싱.
맛있는 거 많이 먹을 거예요. 다 왔다! 아, 좋다!
따라단딴딴. 방 좀 한번 찍어도 될까요?
네.
와, 침대 2개. 먹는 다 있네. 아, 물만 받으면 되겠다.
응.
쭈니 뭐 접어요?
네?
뭐 접고 있어요?
사람.
오빠가 좋아하는 그 치즈 부대찌개다, 그치?
응.
먹으세요. 뜨거워요, 좀. 호호 불어서 먹어. 맛있어요? 어때요?
무슨 맛이냐면 매우고 강력하고
맵고 강력해, 맛이?
밖에서 먹으니까 더 맛있다, 그치?
밖에서 먹으니까 진짜 좋다.
할머니께 더 맛있는데.
어?
할머니께 더 맛있어.
할머니한테 영상 편지 <laughs> 보여주는 거예요? 너 제대로인데.
나 오늘도 누굴 만나볼 거예요. 유튜버 돼요, 유튜버. 유튜버예요, 유튜버. 유튜버.
반짝반짝 반짝 저 햇살도 포근포근포근 너의 어깨도 간질간질
나는 자연인이다. 빨리 캐먹어야 돼.
어?
자연인.
아빠 발음 봐. 자연인. <laughs> 자연인. <laughs>
자연인.
여기에 발 넣어봐.
어쩌가.
너와 함께 하고 싶었어.
어쩌가.
I love
문 열으면 얘가 또 도망갈 거 아니야.
그럼.
저희 같이 놀자고 몸 비빈다.
우와, 어머.
오, 오, 오!
어머, 어머.
문 열어달래.
맛있게 드세요.
아!
연예인.
그쵸.
<laughs>
난 팥백만 들고 오빠는 막
<laughs> 엄마가 뭔 말이야?
나 탈건 안 좋아.
그거 뭐더라?
옛날 노래.
옛날 더 심하네.
<laughs> 근데 나도 가요로 옛날 노래 들어. 어.
이상한 소리 내지 마.
버리자 우리.
다빈이가 이렇게 콩둥인데
이거 화장대.
응.
너보고 집 찍으려고 그랬는데.
나도 해보고 싶다.
<laughs> 불편한 아저씨.
야!
삼촌 옆으로 와봐.
<laughs>
저도 해볼래요.
자, 알았어. 아저씨.
아저씨 지금 가봐요. <laughs> 아저씨.
이정이 뭐.
안 돼.
그렇지.
오, 잘하는데. 오.
아주 나이스.
머리 뒤에 좀 걸어봐.
더 해봐. 오, 용암이 생겼어. 어때요?
이제 그만해도 될 것 같아. 오, 탔어.
한 두 개 먹을 거예요?
인형이랑 준영이 오빠 거야.
아싸, 나 4개 먹는다. 아니, 나 3개 먹는다.
너 왜 세 개 먹어? 아니야.
누가 먼저 숨나?
오빠.
3, 2, 인형이가 하겠는데? 1, 5, 오. 누가 먼저 나올까? 3, 5, 같이 나왔어.
잠깐만요. 저희 집 좀 넓히고요. 저희 집 어때요?
좋은데요?
자자, 오빠.
아침 먹고 자는 거예요?
네. <laughs> 나 앉아. 응, 잘 잤다.
너네 뭘 그렇게 맛있게 먹어?
고기.
아, 고기.
안에 들어가자. 좋아,
돌을 왜 떨어뜨려요?
왜냐면 우리가 길을 잃을 수 있어.
길을 잃을 수도 있으니까.
오빠, 돌 더 갖고 와. 어? 우리 길 잃을 수도 있어. 돌 빨리 갖고 와.
비춰주세요.
예뻐요.
아, 배고파. 열을 수 있어? 이걸 열자요.
여는데?
열자. 둘.
조심, 조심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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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, 재밌었어?
뜬다, 뜬다, 뜬다. 오. <laughs>